한일 경제전쟁이 이제 본격화되고 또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끌고 나가는 배경은 한국과 일본의 집권 세력들이 서로 국내 정치에 일본은 혐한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하고 또 한국은 반일 분위기를 조성해서 국내 정치에 상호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의 책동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한국에 한정하고 보면 한국의 집권 세력들인 주사파들은 반미 자주화와 반일 민족주의를 내세우고 이젠 본격적으로 일본과 경제전쟁을 하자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과 일본은 국제협업 정신에 입각해서 자본제와 그리고 모든 제품에 있어서 서로 협력관계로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우리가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올라섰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과도 우리가 국제협업관계로 상호 경제 발전을 일으켜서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유무역주의로 커온 한국과 일본, 미국이 왜 특히 미국, 일본은 보호무역주의로 돌아서게 되었는가? 그것은 트럼프와 아베 탓도 있지만은 한국에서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은 친북 좌파 정권이 탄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대선 때도 제가 줄기차게 친북 좌파 정권이 탄생하게 되면 안보에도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이 깨어지면서 안보에도 위협이 오고 그리고 경제에도 막대한 타격이 올 것이다. 그 예측을 수차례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한일 경제전쟁이 일어나면서 최근에 와서는 일본 제품뿐만 아니라 상품에 일본 소재가 들어갔다면 그것도 배격하자, 이런 운동이 JTBC를 출발로 해서 최근에 본격적으로 여론화되고 있는 그런 바입니다. JTBC는 일본 TV 아사히가 3.08% 지분을 가진, 말하자면 TV 아사히가 JTBC의 제4대 대주주입니다. 그렇다면 JTBC가 이런 논리대로 한다면 JTBC도 친일 방송국이죠. 우리가 시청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방송국이 돼버렸죠. 또 최근에 KBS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소개를 하면서 안 사요, 안 뽑아요, 안 봐요 이런 문구의 일장기 자유한국당 그리고 조선일보 로고가 그려진 그림을 내보이면서 일본 제품은 사지 말고 자유한국당은 찍지 말고 조선일보는 보지 마라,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유한국당과 우파 세력이 나서서 KBS 안보기 운동, 또 시청료 거부 운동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런 문제를 제대로 하려면 시청료 거부 운동만 국민들한테 알릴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국회에서 시청료 분리 징수하도록 법부터 개정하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해라. 그 말씀을 드리고, 이젠 한일 경제 분쟁뿐만 아니라 이 모든 사태의 발발의 원인은 친북 좌파 정권이 출범을 했기 때문에 생긴 겁니다. 일본이나 미국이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으로 대한민국의 70년간 평화와 번영을 가져다 줬는데, 이제 와서 친북 좌파 정권이 이것을 깨려고 하니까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좌파 언론 동원해서 이런 짓 하지 말고 이젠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아베와 담판을 해서 더 이상 경제전쟁 해서는 안 된다. 곧 화이트리스트 삭제한다는 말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더 큰 어려움이 닥칠 것이다. 어떤 전문가가 이런 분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경제적인 타격이 한국이 8이라면 일본은 2밖에 되지 않는다. 일본은 그것을 감수하고서라도 계속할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은 막대한 경제적 타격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의용언론, 좌파 언론 동원해서 한미 경제전쟁을 악화시키지 말고 이젠 대통령이 나서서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을 강화해야 할 때다. 나는 그런 생각을 오늘 또 해봅니다.